안녕하세요. 냄새나는 오빠입니다. 오늘의 1분 팁, 주간 숙제편. 로스트아크에 접속해서 주마다 해야 되는 숙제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카오스 게이트. 컨트롤 플러스 H를 누르고 캘린더 날짜를 클릭, 그리고 레벨에 맞는 카오스 게이트 위치 시간을 확인 후 플레이한다. 두 번째, 유령선. 컨트롤 플러스 H를 누르고 캘린더 날짜를 클릭, 그리고 레벨에 맞는 유령선 시간을 확인 후 플레이한다. 세 번째, 주간의 포나. 주 3회 의뢰를 해결한다. 네 번째, 어비스 던전. 적정렙 던전을 주 1회 클리어한다. 다섯 번째, 어비스 레이드. 적정렙 레이드를 주 1회 클리어한다. 여섯 번째, 도전 어비스 던전. 적정렙 던전을 주 1회 클리어한다. 일곱 번째, 도전 가디언 토벌. 템렙이 보정되어 있어 약간의 난이도와 컨트롤이 필요하다. 각 레이드를 주 1회 클리어한다. 여덟 번째, 반드시 수호하라 퀘스트. 교수 파트한테 퀘스트를 받아서 클리어하면 던전에 들어갈 수 있는 보호의 증표를 받습니다. 던전을 클리어하면 오르페우스의 별, 온전한 혈마석이 드랍이 된다. 나올 때까지 쭉 하시면 됩니다. 잠깐 뭐가 나온 것 같은데. 잉잉 게이드. 끝.